네, 지난 밤사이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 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밤사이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
네, 어제 인천에서는 불이 났다는 119 신고 전화가 총 4건이 있었습니다. 그중 음식물을 조리하던 중 불이 났다는 신고 전화가 2건, 쓰레기를 소각하다 불이 났다는 신고 전화가 2건이 있었으며 화재로 인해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던 하루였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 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8시 8분경 남동구 고잔동에 있는 한 프레스 공장에서 사람이 프레스 기계에 끼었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50대 근로자가 프레스 작업을 하던 중 양손이 기계에 끼어 있는 상황이었으며 출동한 공단소방서 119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또한 오전 10시 2분경에는 연수구 선학동에 있는 문학산에서 사람이 쓰러졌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등산을 마치고 하산을 하던 40대 남성이 발목이 골절되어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며 출동한 공단소방서 119 구조대가 산악 구조들 것을 이용하여 안전하게 구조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음은 교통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저녁 8시 33분경 중구 운남동 그린나래 지하차도 인근 도로상에서 주행 중인 승용차 간 추돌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2명이 목과 허리를 다쳐 병원으로 이송되었고요. 또한 오늘 새벽 00시 22분경에는 강화읍에 있는 동락천에 승용차가 빠졌다는 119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동락천 교량을 주행하던 SUV 승용차가 3m 아래 하천으로 추락한 후 전복되었는데요. 승용차에 타고 있던 운전자 등 6명은 가벼운 부상을 입고 자력으로 빠져나온 상태였으며 출동한 강화소방서 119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인천소방본부에서는 학생들의 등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학교에서 학생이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 등 코로나19 의심 증상을 보일 경우 전담 119 구급대를 투입해 환자 이송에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 학교 내에서 코로나19 의심 환자가 발생했을 때 119로 신고하시면 전담 구급대가 해당 환자를 선별 진료소까지 이송하고 검체 채취와 진단에 따라 병원 이송과 자택 귀가까지 필요한 조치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발열과 호흡기 증상 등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보인다면 반드시 119로 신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